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색가입니다. 저는 지금 장을 보러 갑니다. 웬만한 거는 사놔가지고 많은 거를 살 필요는 없는데 어쨌든 필요한 게 또 있어가지고 장을 보러 갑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제가 오늘 가게를 연다라는 거예요. 드디어. 많이 쉬었죠. 지금 코로나가, 코로나 지금 끝나지도 않았지만은 어쨌든 지금 뭐 이제 끝나가는 단계인가? 어쨌든 규제 다 풀려가지고 이제 뭐 시간 제한 없이 장사할 수 있고, 주류 업체에서도 막 전화 와가지고 왜 안 여세요 막 이러고 자기 뭐 뺏길까봐 또 전전긍긍하는 그런 대표의 전화를 또 받고 그래가지고 아무튼 청소 열심히 했고요. 어, 시설, 시설은 낮지만 어, 다시 좀 씻고 싶은 느낌이랄까 해가지고 물건들 접시라든지 그런 것도 좀 닦았고 아무튼 좀 해놨어요. 그래서 지금 가서 살 것만 좀 사고 와서 이제 조금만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오, 오픈을 한, 하는 이유는 이유가 없죠. 왜 오픈에는 이유가 없는데 그래도 굳이 오늘 오픈하는 이유는 손님 전화를 제가 좀 안 받아요. 제가 장사 안 할 때는 아예 전화기를 안 받는데 깜빡하고 받은 거예요. 깜빡하고 나도 모르게 받아. 손님 당연히 손님 전화죠. 손님 전화인데 막 왜 안 여냐고 지금 여기 어쨌든 결과는 이거예요. 여기 제 여기 지금 구좌읍에 여기 며칠 있을 건데 마지막 날은 꼭 열어줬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날짜까지 딱 제시해가지고 제가 잠결에 얼떨결에 오케이를 해버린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뭐 이렇게 하고 또 문자 오고 막 그래가지고 오늘 연, 엽니다. 결과적으로 오늘 열고 오늘 장사를 할 거예요. 뭐 저는 항상 늘 많은 손님이 오는 거를 바라지 않습니다.
적당히 오는 게 좋고 한 팀씩 오는 걸 좋아해요. 설거지까지 다 끝난 다음에 오는 것도 선호합니다. 예. 혼자 하면은요, 혼자 하면은 정말 힘들어요. 또 제가 게으른 것도 있겠죠. 근데 오늘 오픈 어쨌든 해서 장사 열심히 하겠습니다. 일단 마트로, 마트로 가겠습니다. 마트 가는데도 여기 하늘마트가 있지만은 너무 비싸니까 식자재 마트까지 가려고 하면은 거리가 있어요. 성산까지 가야 돼요. 성산. 일출봉도 지나야 돼요. 아무튼 가겠습니다. 여성들의 치마 길이가 짧아지고 있네요. 아, 이 먹고 싶은 반찬들 되게 많네. 근데 너무 비싸. 부채가 사천 원이야. 너무 비싸다, 너무. 식자재가 전체적으로 너무 비싸졌어요. 오백 원에서 한 천 원, 천오백 원씩 오른 것 같아요. <laughs> 계란도 너무 비싸고. 일단 쳐야겠다, 장사. 아, 못하겠다, 힘들어서. 뭘 사라는 거야, 대체. 지금 보면 쇼생크 막걸리는 그냥 제가 먹으려고 산 거고요. 장수 막걸리가 맛있어요. 네? 제주 생막걸리도, 분홍 막걸리도 맛있고, 숙주하고 두부도 제가 두부김치 먹으려고 샀어요. 오이도 제가 먹으려고 샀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뭐냐면 숙주만 산 거나 마찬가지예요.
주차장이 있어도 여기다 꼭 주차를 해, 이 자식들이 말이야. 이 육지 것들이건, 어? 사고 나면 어떻게 하려고 말이야. 안 그래요? 나라도 성산까지 가지 않아도 여기 우도를 갈 수 있는 선착장이 있어요. 성산에 가지도 않아도 여기 하루에 두 번. 차가 엄청 많네. 오늘따라 많, 많군요. 여기는 종달리입니다. 종달리. 물 많이 빠졌네. 물이 많이 빠졌어요.
계엄법은 왜 보고 있어?
제가 지금 다이어트해서 두부에다 이러, 이러고 먹습니다. 이러고. 아휴, 씨.
뭐가 됐다는 거야?
무궁화 보면서.